오스트리아 거 맛있는데? 여기는 살짝 현대 유럽이네 느낌이. 도시 온 것 같아요. 도시. 뭐 안에 들어가면 다르겠죠. 여기는 오스트리아 빈입니다. 일단 체크인부터 하러 가고. 아, 오스트리아 교통 너무 안 좋은데? 일단 거의 한 번에 가는 게 없어. 한 번에 가는 거 없는데 막 두 번 이렇게 돌아가는데 막 그것도 존나 오래 걸리고. 그냥 쫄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 이탈리아랑 스페인도 덥다는데 어떡하냐 나. 가야 되는데. 아, 돈 수준이 아니라던데. 그냥 자살행위래. 아, 안 갈 수 없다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 갈 거예요. 축제한다 해가지고 송하윤? 뭐 누구 왔다는데 이미 갔고. 아, 사람 진짜 많다. 이게 한국 페스티벌. 와, 사람 엄청 많네. 지금이 한국이래. 지금 유럽 축제 시즌이에요, 지금이. 프랑스는 그 뭐지? 프랑스 음악 축제하고, 그리고 어디냐, 체코는 막 장미 축제 막 이런 거 하고, 오스트리아는 이제 여러 페스티벌 하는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잘못이었어. 이런 네 모습 낯설어 나. 괜한 내 자존심 때문에 Baby, baby.
아, 근데 다른 데서 보고 와서 감흥이 없다. 여기 명품 거리 같아요. 버버리 있고 저기 루이비통 있고. 딱히 볼 게 없다. 오스트리아는 애초에 예술 감각 있는 사람이 오면 좋다고 하네요. 야, 크긴 크네. 천장에 막 그물망을 다 해놨네. 아, 다 공사하고 있네.
나폴레옹?
시간 되니까 다 불이 꺼져 있네. 어, 저기 이렇게 뻘게. 어, 이건 이쁘긴 하다. 빅뱅 같네.
자, 드디어 파스타를 먹어볼 겁니다. 일반 토마토 파스타고요. 맛있을진 모르겠네요. 맛은 없어. 밀가루 맛이 더 세. 맛있는데 가서 먹어야 돼. 아니, 그냥 너무 더워. 그냥 너무 따가워, 아파. 그 일요일에 연 곳도 없어. 아, 잠깐만 나가도 진짜 개 뜨거워 그냥. 개더워. 뭔가 뭐 정원인데. 자유롭다. 오늘 일요일이어서 거의 문을 다 안 열었어. 일요일 잘 안 연다고 하더라. 백화점도 싹 다 안 열었고. 오스트리아 걱정인데 뭐가 없어요. 마트. 저 마트만 잠깐 갔다 가야겠다. 물이라도 좀 사고. 그러니까 세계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오스트리아 그 뭐냐 놀이공원이래요. 뭐가 많네. 입장료 무료고, 근데 놀이기구 하나당 돈 내야 돼. 오줌 싸네.
아, 개무서움. 어, 저기도 있네, 롤러코스터. 우와. 예쁘다. 예쁘게 나온다. 아, 더워. 일단 여기 브라티슬라바 왔어요. 여기가 어디냐면 슬로바키아인데 여기서 1박 하고 내일 이제 부다페스트 넘어가서 여기는 1박밖에 안 해요. 2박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직 뭐 본 게 없긴 한데 아, 그냥 사실 너무 더워. 진짜 쪄 죽어. 아, 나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땅을 개 부수고 있어갖고 못 들어가. 숙소도 못 들어가고 돌아갈 때도 여기 넘어가야 되나?
This is Russian politics, this is USA politics.
러시아?
I know your history. Your history, no history. I know.
Yeah. I know?
Yeah.
Oh.
And
Yeah.
hundred, I know, thousand, hundred, five, and three more. Yeah.
Yeah, 3 year.
Yes, yeah.
Yeah, 3 year war.
And 18, 3, 8 parallel.
Yeah.
Yeah.
Oh.
Yeah, I know.
Where are you going, bro? Where are you going, bro? Today?
Tonight work.
Ah, yeah.
Ah, tonight. Work, work, no money, no money, no money. Money is big problem. Yeah, no girlfriend, no problems. No boyfriend, no problems. No money, big problem, bro.
Do you have a girlfriend?
No. Never.
<laughs> What?
Problem.
Yeah.
Big problem.
<laughs> Okay.
When you have girlfriend, no money.
No money, yeah.
No, no. It's good, good people.
여기가 수도니까 지금 4시인데 한 3시간 쉬었나? 너무 더우니까. 여기가 브라티슬라바인데 이제 브라티슬라바 성에 갈 건데 몰라, 일단 가서 뭐 보고 밥 먹고 뭐 대충 하고 집 가야지. 아, 너무 더워. 그냥 개더워. 그냥 미친놈이야 그냥. 아, 이게 뭐냐면 저도 몰라요. 저도 몰라. 이쁘다. 아, 얘는 거의 지붕이 막 다 빨개. 배고프다. 빨리 가서 밥 먹어야겠다. 일단 넘어가야 되는데 일로 한번 가볼게요. 아, 네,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너무 더워. 아, 맥주 한잔 하고 싶다. 어허. 어허. 세 갈래네. 아, 지금 비행기표 다시 해야 되는데. 오, 귀여워. 여긴 이거 여기만 보면 다 보는 것 같은데? 관광지가 더 비싼 것 같기도 하고.
와, 진짜 예쁘다. 아, 그래도 일단 날씨가 흐려졌는데 너무 행복해. 진짜 너무 행복하다. 이게 일본 국기 있네. 일본이 여기서 만들었나? 뭐 각 나라의 국기들이 있네. 동상도 뭔지 몰라요. 말시밀리아노바 분수고, 저 사람 슈베르나치 동상이고, 얘 구시청사래. 도착하죠? 다 알려줬다. 일로 가면 추밀이라고 뭐 맨홀 뚜껑 동상 아저씨가 있다는데, 뭔지 나도 모르겠고, 저녁을 뭐 먹을지 모르겠네. 여기서 버거킹 먹을까? 버거킹 은근 맛있긴 하거든. 진짜 맛있겠다. 아, 여기 있네. 이 아저씨, 이 아저씨. 이 아저씨 머리를 많이 만졌나 보네. 아씨, 유럽 오고 얼마 만에 만난 비냐. 그리웠다, 비야. 공연 보는 건가? 영화관인가? 아, 비 오니까 좋다. 물 사고 싶은데? 그냥 볼 거 다 봐서 집에 갈랍니다. 집 가서 좀 푹 쉬다가 내일 또 헝가리 가야 되니까. 헝가리도 갔다가 이제 크로아티아 갈 건데, 크로아티아가 원래 자그레브만 갔다가 다시 올라고 했는데, 아니 이게 사람들이 자그레브 해안도시가 많은데 거기에서 이제 스플리트랑 두브로브니크가 진짜 엄청 이쁘다는 거야.
뭐 엄청 이쁘대. 그래서 그냥 어 그렇구나. 그래서 안 가려고 했는데 아 몰라, 이게 계속 막 고민하다가 또 다른 사람도 뭐 간다 그러고 뭐 다 예쁘다 그러고 아 모르겠다, 가겠다 가는. 그래서 아마도 스페인은 못 가지 않을까 싶은데. 재미 안 옴. 저기서 안 옴. 왜 안 옴? 멈춰 있음. 저 타고 집 가야 되는데.